삼 세트 경기 오하나에서 시작됐고 현재 다섯 시 쪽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ePic ToYa 현재 일 킬 중, 그 상대방 프로, 플래티넘이 나왔는데, 아, 그쵸. <laughs> 열한 시 쪽 파란색 프로토스 cS Dobal. 과연 무슨 라이빌이 나올 거라고 예측하십니까? 아, 일단은 수정탑을 본진에 지었어요, 도발 선수가.
오, 캐논 러시 한번 가나요?
아, 일단은 본진에 어쨌든.
전에 도발 선수가 오하나에서 토스 상대로 캐논 러시를 했다가 진 적이 있거든요.
아, 그게 저예요. <laughs>
아,
그 저한테 썼다가 이제 저한테 썼다가 그렇게 돼가지고.
어? 지금 관문을 올리고, 어?
아, 진짜 무난하게 가겠다는 건지.
어, 근데 두 번째 probe가 왜 나가죠?
일단은 순한 구석이 있기는 한데, 아무래도 토야 선수의 수정탑이 만약에 이제 먼저 지어졌, 지어졌지 않을까 해가지고 갔던 것 같은데, 어, 아무튼
지금 도발 선수가 증폭을 안 쓰고 있거든요.
그쵸. 증폭을 안 쓰는 거면 저거는 빠른, 그러니까 이제 십 관문 사 차관도 있지만은, 십 장, 십 관문 삼 차관도 있지만은, 그래도,
그, 어, 제가 봤을 땐 그냥 까먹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아, 그랬을 수도 있죠. 일단은, 근데 증폭이 보면은 이제 관문을 상대로 할 때는 두 개 딱 남을 때가 좋거든요. 세 개 남을 때는 약간 비효율적이라 하나를 쓰고 두 개를 남기는 게 낫거든요. 항상 그렇지만은. 의외로 게임은 무난하게 물러가고 있고, 흘러가고 있고.
지금 뭔가 도발 선수가 뭔가 좀 급해 보이는 느낌이 없지 않아 좀 있어요.
아, 설마 일정에 쫓겨가지고 나오는 건지. 제가 좀 약간 데스티네이션님을 약간 그 조급하게 만들긴 했거든요. 저희 이제 선수 문제도 그렇고 이게 선수 문제가 잘 해결이 되지 않아가지고 오늘 플래티넘 두 명이 나왔어요. 씨에스 측에서는. 저희는 그거를 이제 빌미, 이제 볼모로 삼아 이제 저희 다음 클랜전에서는 저희도 이제 이 플래티넘을 내보낼 수 있게 제대로 이제 딜을 했고, 그러다 보니 데스티네이션님의 그런 입장이 약간 조급해졌나 생각이 들, 들고요.
어, 지금 도발 선수가 투가스를 들어갔죠, 지금.
그쵸. 가스가 빠르죠.
이러면 토야 선수가 차관에다가 지금 인공제어소에다가 시간 증폭을 걸어줬으니까 이제 그냥 확 사 차관을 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안 그러면은 그냥 무난하게 투가스 이제 따라가주면서 그냥 이제 이 관문에다가 그냥 일 로공 하나 올려, 올리는 식으로 플레이를 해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 아, 일단은 여기에 pylon, pylon을,
음, 양, 양 선수 다 광전사를 안 찍었어요, 지금.
그쵸. pylon이 아니라 그냥 정찰 의도로 보냈는데, 일단은 마이너스 지금 말하고 상대방이
어, 지금 도발 선수가 삼, 관문이 세 개까지 올라가죠, 지금.
저, 저 관문 세 개까지 올라갔는데 투가스를 관문을 올리고 저렇게 하는 거라면 황혼이를 빨리 올려가지고 이제 다크든 이제 점추든 그런 게 있기는 한데 그랬으면은 좀 더 빨랐어야 되거든요. 황혼이의 타이밍도 그렇고.
그러, 그랬으면은 관문 전에 테크 건물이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테크 건물이 좀 더 빨리 올라갔어요. 아, 토야 선수 사 차가 증폭 남아요.
어, 토야 선수가 사 차관이에요.
증폭 남으면 안 돼요. 충실하게 인공제어소를 찍어줘야 되고.
도, 어, 도발 선수가 지금 점멸 추적자 갈 것 같죠?
예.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점멸 출사밖에 없는데 그래도 늦죠. 그래도 황혼이가 늦었기 때문에.
이거, 이거 점멸이 완료되기 전에 뚫릴 것 같거든요?
그렇죠. 점멸도 문제가 뭐냐면은 피할, 그러니까 더 이상 점멸을 할 곳이 없는 자기 기지 근처에서 싸우게 된다면은 의미가 없어요, 점멸이.
어? 어, 이거 일 점 사 해줘야죠.
아이고, 이 점 사 해줘야 되는데. 일 점 사 해줘야 돼요.
어, 근데 이, 이길 것 같아요. 뭐, 뭐, 어?
어어어어어, 아, 이러면 곤란하죠. 이러면 곤란하다. 일단은 차관은 열리고 있고, 이러면은 여기서 갑자기 병력들이 짠 하고 나타나겠죠.
어, 지금 도발 선수 실수했죠? 일꾼이, 일꾼이 계속 뭉쳐요, 지금.
일꾼에 무브를 찍었지 않을까도 싶고, 그렇게 됐다면은 아, 그냥 하, 한순간 실수했.
아니, 일꾼이 세 번 정도, 하, 하, 세 번 정도 미네랄 하나로 갑자기 뭉쳤거든요.
아,
그럼 지금 토야 선수 미네랄이 왜 이렇게 많이 남죠?
그렇으면 어차피 저걸 다 소비할 거기 때문에 뭐 나쁘지는 않지만은 일단은 파수기가 여기까지 나와 있다는 건 좋지 않아요.
pylon, 지금 pylon 하나를,
도발 선수 입장에서는.
아니, 근데 지금 어차피 이 언덕이 파수기 하나로 못 막거든요.
그쵸.
그리고 또 추, 추적자가 추가로 나왔기 때문에 입구를 막는 건 어쩔 수 없고요.
아, 아, 파수기, 아, 여기서 게임 끝날 것 같네요.
아, 어, 파수기 잡았죠?
게임 끝날 것 같고. 추적자가 많아도 광전사가 개수가 안 되기 때문에. 심지어 광전사는 나, 나중에 일단 컨트롤은 좋기, 좋아가지고 한번 물리고, 물리고 있기는 한데, 아, 추적자 거리가 긴 게 안 좋아요, 지금.
어, 이거, 지금 점멸업이 완, 다 완성됐거든요. 이러면은, 어, 근데, 어,
아, 이러면 갑자기 안 좋아지는데요? 지금 차원분광기를 뽑을 게 아니라, 불멸자를 뽑으면은, 그렇죠.
아, 이러면은, 팔자를 뽑아야죠, 지금.
불멸자를 뽑으면 해결될 문제인데,
이러면은, 분광기로 본진 견제를 하면서, 본진, 아, 정면은 파수기로 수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전멸이 돼 있거든요?
그쵸. 그리고 투가스가 느렸어요, 토야 선수가.
지금 상대방 쪽에서 콤보가 좋다고 하는데 이거는 콤보가 나오지도 않을 거거든요, 지금.
그쵸. 물리전 양상으로 가는데 막히죠.
지금 관문에 증폭을 다 걸어줘야 되거든요, 지금.
이거 유난히 막. 그렇죠.
어, 왜 소환을 안 하고 있지? 아, 인구가 막혔는데, 아.
아, 예, 인구수가 막. 아, 여기서 끝날 것 같네요. 근데 좀 사차관 치고 약간 애매하긴 했죠. 타이밍도 약간 늦었고.
지금 이렇게 되면 소환을 해서 일꾼을 다 뺐던가 해야죠, 지금. 아니, 지금 시간 증폭이 놀 게 아니라 저 관문에 전부 다 써줘야 되거든요.
왜 답이 없어요. 그쵸. 이거 엘리,
이게 한 번만 더 소환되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 광전사가 나오네요.
아,
추격자가 아니라. 이러면 이제 일꾼을 다 빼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쵸. 아, 이거, 이거 그냥 뺐어야죠.
어?
탐사정 삼 개 해야죠. 찔려버려야죠. 제일 좋은 건 그냥 상대 본진에 진을 치는 건데, 아, 병력이 이렇게
어, 이렇게 끊기면 안 좋, 안 좋죠?
절대 안 좋죠. 아, 차라리 불멸자를 지금 하나라도 뽑는 게 낫지 않을까. 불멸자를 그냥 뽑았어야 됐어요. 소환을 하지 말고. 그러면 차라리 더 승산이 있었는데.
아, 이건 이제 역전하기가 너무 힘들어졌죠, 이거.
그렇죠. 솔직히 불멸자를 뽑았으면 정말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컨트롤이 너무 아쉬운데요.
저 컨트롤도 컨트롤이었고 상황도 멸자만 뽑으면 무조건 해결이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아, 분명히 아까 그 상대방 본진에 있던 병력이랑 불멸자랑 같이 썼으면은 상대방 본진에 그 연결체만 부수고 거기다 자기가 진을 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충분히 막 충분히 그러면 이길 수 있- 있는 상황까지 갈 수 있는데. 아,
아, 자신만만하게 이긴다던 그 토야 선수는 어디 갔나요?
아, 흑형이 흑형이 죽었습니다.
아, 끝까지 취소되어 버리고. 아.
아, 이거 불멸자 한 기만 있었으면 모든 게 정리되는 상황일 수도 있었는데, 그, 질- 광전사도 많았고, 아.